안녕하세요, 가온입니다. VR 삼십사 주차 기록입니다. 먼저 목표 달성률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. TQQQ 십억 만들기 중 현재 칠백만 원 정도를 모아 영 점 칠삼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SCHD 천주 모으기 중 현재 십이 주를 모아 일 점 이공 퍼센트의 달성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지난 이 주간 매수 체결 기록입니다. 팔월 이십구일에 TQQQ 일곱 주를 총 이백오 점 일칠 달러에 매수하였으며 영 점 일사 달러의 매수 수수료가 나왔습니다. 이때 계좌에 달러가 남아 삼십 일에 추가로 이십팔 점 삼삼 달러에 TQQQ 한 주를 추가 매수하였습니다. 삼십사 주차 계좌 기록입니다. 매입금 팔천구백칠십일 점 칠팔 달러, 평가금 오천이백오십일 점 팔사 달러, 현재가 이십구 점 팔사 달러, 평단가 오십 점 구팔 달러, 보유수량 백칠십육 개로 마이너스 사십일 점 사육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풀에는 이백오십 달러가 적립되어 이백칠십오 점 칠삼 달러가 남아있습니다. 잠시 실제 계좌 잔고와 종합 그래프를 보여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이 주 동안의 매수점입니다. 현재가는 이십구 점 팔사 달러, 현재가 플러스 십 퍼센트는 삼십이 점 팔이 달러, 첫 매수점은 사십육 점 칠삼 달러, 현재 풀은 이백칠십오 점 칠삼 달러로 이번에도 첫 매수점에 비해 현재가 플러스 십 퍼센트의 금액이 낮으므로 현재가 플러스 십 퍼센트의 금액으로 풀의 금액이 마이너스가 되지 않는 선까지 엘오씨 매수 예약을 걸었습니다. 다음 이 주 동안의 매도점입니다. 이번에도 매도 가능한 매도점이 없어 매도 예약을 걸지 않았습니다. 에스씨에이치디까지 포함한 계좌 현황입니다. 이번에 월급이 들어와 칠십육 점 오 달러에 SCHD 여섯 주를 엘오씨 매수 예약을 걸었습니다. 지난 이 주 전과 비교를 해보면 계좌의 비율이 TQQQ 팔십오 점 일 퍼센트, SCHD 십사 점 구 퍼센트에서 TQQQ 팔십오 점 오 퍼센트, SCHD 십사 점 오 퍼센트로 변동되었습니다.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